먼저 수능을 마친 수험생 여러분께 참 고생 많았다고 전하고 싶습니다. 이십 년간 단 한 번의 시험을 위해 달려온 수험생들에게 심신한 위로와 격려를 보냅니다. 우리가 수능을 끝나고 안 하면 꼭 후회할 것들 삼십 대 아재가 이야기해드립니다. 첫 번째, 운전면허 취득. 실제로 운전면허를 취득하고 차를 운전할까라는 고민은 하겠지만 면허가 있는데 운전을 안 하는 거랑 없어서 못하는 거랑 천지 차이예요. 오픈카를 타면서 오픈하지 않는 거랑 못하는 거와의 차이라고나 할까? 그래서 오픈카 타고 다니냐고요? 아니요. 두 번째, 걸어서 전국 일주. 힘들다면 자전거 타고 일주. 라떼는 말이야, 백 킬로미터 행군 막 가고 여군으로도 갈 수 있으니 군대 가기 전에 행군을 경험하고 에이형 텐트도 쳐보고. 여행을 할 때는 치안이 좋은 안전한 곳에서 여행을 하기 바랍니다. 치안이 걱정될 땐 돈이 조금 더 들더라도 해가 어두워지면 꼭 호텔에서 숙박하고 안전이 일 번입니다. 안전은 권리이다. 이십 년간 공부하면서 그토록 고생하고 여행에서 찝찝함을 남길 수 있기 때문입니다. 기왕이면 바닷가로 추천. 나무 책상에서 오랫동안 앉아 있었을 테니 숲은 일단 패스합니다. 시원하고 확 트인 바다에서 호연지기를 펼치며 이십 년간의 공부의 묵은 때를 벗어 던집시다. 곧 공시생으로 다시 돌아올 테니깐요. 크크. 그래서 결국 제주도 자전거 배낭 여행을 추천드립니다. 이국적 풍경에서 한국 사람 많이 보고 싶다면 코타키나발루, 보라카이 추천합니다. 세 번째, 조용한 사색. 이젠 새로운 환경과 성인이라는 책임감 속에서 인생에 A플랜, B플랜이 필요합니다. 직업을 통해 어떻게 경제적 이득을 취할 것인지, 그리고 평생 살 반려자를 만날 것인지, 아니면 애완동물 기를 것인지. 크크. 인생 전체에 대한 조용한 관조를 통해서 성숙한 가치관을 성립하시기 바랍니다. 네 번째, 부모님께 감사의 마음 전달하기. 이십 년간 공부 뒷바라지 해주신 부모님께 감사함을 전달합시다. 고삼 생활의 짜증과 힘듦을 묵묵히 받아주신 분들입니다. 일터와 집안일의 힘듦 속에서도 집에 돌아오는 당신을 기다리며 졸음을 참으며 함께 공부를 하신 분들입니다. 공부할 때 거실에서 예능 보시며 크크크 하셨다면 패스! 그건 아니잖아. 편지 또는 문자, 카톡이라도 좋습니다. 지금 당장 고마움을 전송합시다. 그리고 대망의 마지막 다섯 번째, 중요하니까 꼭 들어요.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지금까지 엠포세대 공부의 바람난 바람티비였습니다.